안녕하십니까. BMW 고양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희수 대리입니다. 처음으로 유튜브 채널을 오픈을 해서 여러분들께 BMW 관련된 소식들을 좀 편하게 전해드리고자 채널을 오픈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첫 영상으로 차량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 바로 이 오삼공 아이 xDrive M스포츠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비머 딜러라고 하는데 비머의 뜻이 뭔가요?
비머라는 뜻이 비엠더블유가 예전부터 이제 모터사이클 대회도 많이 나가고 이름을 많이 널리 알렸잖아요. 그 팬들이 BMW 차량을 이제 은어로, 약어로 부르는 그 이름을 비머라고 그렇게 많이 해외에서 불러서 그 비머라는 별명을 갖게 되는데 비머 딜러라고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질문이 더 있는데요.
네네.
혹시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어보셨나요? 류승룡 약간.
류승룡이요?
네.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오삼공 아이 xDrive M스포츠 패키지 차량이고요. 현재 지 육십이라는 code name으로 판매가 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그런 차량인데 보시면은 좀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저는 오 시리즈를 보면 근육질의 그런 남성의 이미지가 생각이 나는데요. 캐릭터 라인이 로고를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올라온 부분을 보면 남자의 가슴 근육이 좀 떠오르기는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인상이 남성적이고 멋있는 이런 형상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생각이 드는데 하고 듭니다라고 바꾸면 안 될까요?
네, 바꾸셔도 돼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경쟁 차종 대비했을 때 차체도 사실 전고나 전장이라던가 전폭이 비엠더블유가 가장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차가 잘 나왔기 때문에 아주 상품성이 좋고 멋있게 풀 체인지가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면부부터 보시면 지금은 레이저 라이트가 좀 빠져 있지만 블루 포인트 같은 거는 그대로 남겨 놓았기 때문에 그 고객님들께서 좀 선호하시는 디자인적인 요소가 반영이 됐고, 중앙에는 iconic glow가 적용이 되어서 야간에도 굉장히 존재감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한번 측면부를 살펴보실게요. 이렇게 길게 가로로 뻗어있는 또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더 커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전면부나 측면부나 후면부에서도 다 대체적으로 커 보이게 하는 그런 캐릭터 라인이 들어간 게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오삼공 아이 M스포츠에 적용되는 이십 인치 휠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질문이 하나 있는데 오삼공 아이랑 오이공 아이를 선택하는 고객님들의 기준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가격 차이도 당연히 있는 거지만요, 오이공이랑 오삼공의 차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출력 차이가 있을 수 있겠고요. 오이공에는 xDrive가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오삼공이 좀 좋은 선택이실 수가 있고요. xDrive가 필요가 없으시다라고 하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오이공으로 좀 접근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외적으로 디자인은 완전 똑같다고 봐도 되나요?
그 아까 말씀드렸던 휠 디자인과 휠 인치수가 이제 오삼공이 좀 더 크다는 점 외에는 외적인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하십니다. 어, 전면부나 측면부에서 보셨던 것처럼 차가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갖기 위한 요소들이 있어요. 리어 램프도 이렇게 측면까지 뻗어 나감으로 인해서 뒤에서 봤을 때 차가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 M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하단부에는 이렇게 디퓨저가 멋스럽게 블랙 포인트로 적용이 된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참 멋있지 않습니까?
네?
네? 트렁크를 한번 살펴보실게요. 트렁크 용량은 오백이십 리터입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수납하시기도 괜찮고, 만약에 이 열에 탑승을 하지 않는다면 시트를 앞으로 폴딩해서 더 넓게 쓰실 수도 있는 그런 용량을 가지고 있고, 저희 오 시리즈 중에서는 오삼공이 하이브리드 모델도 있고 아이 파이브 전기차도 있는데요. 예전에는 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차량 설계나 배터리 탑재 때문에 트렁크 용량이 내연기관 대비해서 많이 좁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과 트렁크 용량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실물을 전시장 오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도어 하단부에 도어 라이트가 M스포츠 차량임을 극명하게 나타, 나타내주는 이런, 멋있지 않습니까? 너무 멋있다는 말만 계속 하나요?
고객님들이 대리님 보러 오시면 보통 좀 많이 하시는 말씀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유승용 닮았다. 정희수 대리입니다. 그냥 뭐 인상이 좋다? 이런 첫인상이 좀 좋아 보여서 계약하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그 인상이 좋아 보이고 되게 잘 해줄 것 같아서 계약을 하게 됐다라는 말씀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사후 서비스나 장점을 어필을 하자면요.
원래 하던 대로 사후 서비스를 충실하게만 하면 고객님들이 좋아하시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락 온 거 바로 연락을 한다던가, 고객님이 어려운 상황에 했을 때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좀 최선을 다해서 즉각적으로 대응해드리는 게 그냥 그게 기본이고 고객님이 가장 바라는 그런 모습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대부분 그런 걸 좀 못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렇게 불만이 생기고 하시는 거 아닌가. 이제 오삼공아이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탈 내장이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라던가 이 조그 셔틀 크리스탈로 너무 이쁘게 돼 있어 가지고 차 안에 고급스러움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특징이 있고, 이 열에서는 아버님들이 좀 좋아하시는 옵션인데 이 열에 롤러 선블라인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사제 액세서리를 구매해서 붙이지 않아도 강한 태양빛을 좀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좀 또 들어가 있습니다. 공조 장치도 포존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온도와 통풍 세기를 따로따로 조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태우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어르신들, 가족분들 태우고 다니실 때 서로 불만 없이 공조를 조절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의 최상급 가죽 중에 하나인 메리노 가죽이 적용이 되어서 부드럽고 좋은 착좌감을 제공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드는 게 이 오 시리즈 전체 모델 다 적용되는 인터랙션 바인데요. 이 인터랙션 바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ambient light라고 해서 단순히 미적인 기능만 좀 제공을 했지만 사용자한테 정보 전달을 해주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단적인 예로 비상등을 켜셨을 때 이 ambient light까지 빨간색으로 이렇게 비상등이 켜졌다는 걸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켜지기 때문에 비엠더블유가 운전자한테 얼마나 정보 전달을 제공하려고 하는지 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차에서 음악을 좀 즐겨 듣는 편인데요. 오 시리즈에는 이 제스처 컨트롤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음량을 손동작으로 올리고 줄이고 그리고 트랙을 넘기고 이전으로 돌아가고 이런 기능들을 저는 굉장히 많이 쓰는데 잘 모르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되면서 손이 좀 사실 닿기가 좀 멀어졌잖아요. 핸들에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손동작으로 이렇게 해서 쓰시면 굉장히 좀 편리합니다.
전단 살포를 중단하겠다.
이 기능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오삼공아이 xDrive M스포츠 모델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는데요. 근데 사실 비엠더블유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고객님들께서 이 차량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고 한번 시승을 통해서 더 얼마나 좋은지 알아보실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결국엔 얼마만큼 좋은 조건으로 구매를 하시느냐겠죠. 차량에 대해서 좀 알아보신 다음에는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더 기분 좋게 좋은 차를 좋은 조건에 좋은 금융에 고객님한테 맞춰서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머딜러 BMW 고양전시장 정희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잡한 금융까지 머리 아픈 건 제가 대신할게요. 고객님께선 그냥 마음에 드는.